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상장되어 있는 저스트 코인을 이를 출석 체크를 통해서 채굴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이 중국어로 전부 다 되어 있고요. 이 영어나 이제 한글로 바꿀 수 있는 기능은 없습니다. 일단 가입 방식은 주의해야 하셔야 될 게 이제 APK 파일을 다운받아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자, 일단은 뭐 APK 파일이라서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 방식은 아닙니다. 만약에 하시고자 하신다면 현 시간부터 뒤이어서 영상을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일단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제 전부 다 중국어라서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 여기는 이제 주소 생성이고요. 그러니까 신규 가입자는 이거를 클릭을 하셔야 되고, 기존 가입자가 이제 뭐 로그아웃이 되었다라고 하시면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을 하면 주소 생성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주소를 가져오기가 됐는데, 자, 신규 가입자는 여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여러분의 이제 닉네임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referral 그 아이디를 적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비밀번호 설정하시고 앞서 한 거를 한 번 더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12개의 문구를 이제 설정을 해 주는데, 이거는 캡처를 해 두셔가지고 보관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향후에 이제 뭐 출금을 한다거나 이제 로그아웃 했을 때 이 문구를 통해서 이용할 가능성이 좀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시 캡처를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여기를 검증 뭐 이거를 같이 눌러 주시면 이제 순번대로 1번부터 12번까지의 문자를 순서대로 매칭해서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일단은 뭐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면, 총 그 이제 채굴을 할 수 있는 양이 한정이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제 합의된 총량인 것 같고요. 이게 4,500개인데, 자, 여기서 이제 이 4,500개를 다 이제 채굴을 하게 되면 CNY라고 되어 있죠. 이게 차이나 위안화 그래서 총 9,760 위안을 획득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만약에 이게 실제로 정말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출금으로 연결된다라고 하면 약 1,800만원 가까이를 채굴을 하는 셈이겠죠. 자, 그러나 너무 신뢰는 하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 총 수익이라고 해석이 되고, 이거는 시가입니다. 자, 어저께 제가 클릭을 하고 계속해서 계속 0으로 되어 있길래 방금 이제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2.25개의 저스트를 이제 채굴을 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자, 시가로는 4.88개의 위안을 획득을 한 셈입니다. 하나로 따지면 약 900원 정도를 채굴을 한 셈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채굴한 양이 이제 여기 이 데이터 값을 누적해서 이제 들어가는 셈일 겁니다. 어제 이걸 보면 주어티엔이라고 되어 있고, 이 나머지 한자는 이제 뭐 총 수익, 어제의 뭐 수익, 그리고 시가는 현재 이 정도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거는 이거는 재충전, 뭐 재투자, 뭐 이런 것 같은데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의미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 여러분들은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로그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앞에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이자를 써서 이미 로그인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여기 나아자와 이제 적자를 써서 我的라고 되어 있는데 중국어로는 我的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의 것이라는 것이고요. 자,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 다른 정보들도 있는데, 예, 화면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여러분의 보안키, 이걸 개인키, 요거를 여기서 다시 재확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 여기는 보안, 안첸 중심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안전중심, 뭐 보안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referral, 그게 referral을 어떻게 친구 초대하고 싶은 아이디이고요. 이거는 이제 퇴출라고 해서 이건 퇴출, 그러니까 로그아웃이 의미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지갑이죠. 지갑을 여기 클릭을 해보면 지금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2.25개를 채굴을 했으니까 4,500개만 이제 채굴이 가능해서 이 정도의 USD 달러로 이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이게 이제 교환으로 돼 있고, 이건 재투자인데 이거는 그 금액을 투자로 해서 이제 하는 것 같고, 이게 이제 출금으로 이제 해석이 됩니다. 향후 일단 모아보고 출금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다시 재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거를 클릭을 해보면 이제 화면상으로 보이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커뮤니티 이제 총 초대한 인원 이고 이제 커뮤니티 수 뭐 이거를 뜻하는 것 같고, 이제 여러분이 referral을 통해서 몇 명을 이제 확보를 했는지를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은 듭니다. 자, 뭐냐면, 자, 얘네들이 이제 말하는 대로 이 4,500개를 합의를 한 것까지는 이해를 하겠어요. 자, 그런데 제가 어저께부터 채굴을 해서 2.25개의 저스트를 모았다면 업비트 기준과 위안화가 매칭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업비트를 한번 볼게요. 현재 기준 저스트 이제는, 죄송합니다. 네, 이 화면으로 볼게요. 네, 저스트 같은 경우는 현재가가 91.8원입니다. 전일 대비 0.65% 빠진 금액이고, 원화로 봤을 때 91.8원이면 제가 2.25개를 먹었다면 현재 기준으로 약 200원 정도가 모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 다시 앱으로 돌아와서요. 자, 여기 보시면 4.8 위안으로 돼 있죠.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업비트 기준이라고 하면은 1위안이 되어야지만이 이게 맞습니다. 맞아 떨어지는데, 그게 매칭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이걸 좀 밀고 이거를 홍보를 하겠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걸립니다. 그리고 향후에 이게 지금 꽤나 나온 지는 오래되었다라고 뭐 얘기는 하고 있고 하지만 아직 출금으로까지 아직 제가 확인이 된 바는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해봐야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너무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마음을 비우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